일 년에 한 번씩 저희가 울릉도를 가는데요. 올해는 히트티비 보고와 까꿍님을 같이 만나서 즐겁게 놀 건데요. 오늘 조금 늦었어요. 선적을 한 시간 전에 해야 되는데 지금 시간이 일곱 시 사십삼 분입니다. 큰일 났어요. 서둘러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울릉도로 떠나기 전에 라면 한 그릇 든든하게 먹고 가겠습니다. 저희 아들 최돌돌과 함께 갈 거라서 가방이 너무 많아요. 태클 이렇게 준비합니다. 지금 여덟 시 이십삼 분인데 포항 영일만까지 가려면 세 시간 반 걸리는데 열한 시 오십 분 배 출발이라 포항 영일만에서 가는 울릉 크루즈는 못할 것 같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후포항으로 왔습니다. 여기서 여덟 시 삼십 분 배를 타고 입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어디서 많이 본 친구가 일로 걸어오네요. 어? 보거다.
아, 이거 어떡해!
야,
<laughs> 자, 오늘 울릉도 같이 갈 멤버입니다. 아, 이거 어떡해 진짜. 이 머리만 동동 떠다니네.
보거야, 너 사진 위, 위조한 거 아니야?
아, 저, 저예요 형님. 아, 접니다. 어, 잠깐만 검토 한번 할게요. 수환 형님.
아닌데? 야, 아니야.
아야, 요 정도 넘어갈 수 있어. 형구 형님, 오케이, 요 정도 괜찮아. 형님, 기, 귀화하셨어요?
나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야, 너는 거의 사기꾼 아니냐? 야, 이 정도면 너 사기꾼이야.
어? 아, 저 원래 이랬어요.
자, 이제 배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작년에도 선플라워호 타고 갔었는데 올해도 똑같이 선플라워호를 타고 갑니다. 원래는 포항 영일만항에서 울릉 크루즈를 타고 가려고 했는데 어떻게 또 후포항까지 오게 됐습니다. 가자, 핑크 모자 군단. 자, 이제 배 탑승 한번 합니다. 선플라워호 일 년 만에 타는데요. 작년에 갔다 우리 친구들 인사 한번 해. 어, 이 각산이 행구 일 년 만에 다시 이번엔 개고생 콘텐츠가 아니고 재밌게 놀러 갑니다.
일 년 만에 다시 돌아왔어.
사실 여기 잘 안 있고 나가서 경치 구경하면서 밖에 돗자리 깔고 갈 거예요.
여기 있으면 다리 교차되는 거야? 아, 형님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자, 이제 출항을 시작했습니다. 울릉도 배를 타실 때는 꼭 이 돗자리를 챙기시는 게 좋아요. 돗자리로 바깥에 앉아서 가시면 경치도 보고 시원하게 가실 수 있습니다. 안녕. 일 년 만에 울릉도 가니까 어때?
졸려요. 맛있어요?
먹고 자야 되는 거야? 선플라워의 맛집입니다. 이거는 꼭 먹고 가셔야 돼요. 파전 현금 갖고 오셔야 먹을 수 있습니다.
육백, 구백 막 이래요. 그래서
어.
아주 친해지기 어려운 친구입니다. 밤이 개무시.
그냥 무료인가 봐요. 노래방 사용은 무료입니다. 아, 형님 공부하지 말라니까. 꼭 노래방 오면 공부하는 사람이 있어.
나는 옛날 사람이라 인기 차트 잘 몰라. 출항해서 네 시간 반 정도 걸리는데 아내는 너무 더우니까 이렇게 밖에서 자고 있습니다.
네.
네, 이제 항해 배가 접안 중에 있고요. 여기서 사람만 내리면 차는 앞에서 발렛을 해주세요. 그럼 그걸 타고 저희 목적지로 향하면 됩니다. 이제 내려서 자동차를 기다릴게요.
나왔구만.
가주세요.
네. 형님 타시죠.
Let's go let's go!
형님 이제 어디로 가요?
이제 사이트를 구축하러 가야지. 베이스 캠프를. 저 뒤에
형 그 진짜 텐트 치고 잘 거예요?
그러려고 온 거야. 최야생, 최텐트 사십일 년 동안 밖에서만 잤어.
아,
실내에서 자본 적이 없는 사람이야.
최노숙 아니에요? 그 정도면?
어? 여기가 무료 캠핑장인데 식수도 나오고 저번에 왔는데 주말이라 사람들이 많았는데 오늘은 자리가 널널해서 여기다 베이스 캠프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완전 천운이에요. 오늘 우리의 베이스 캠프가 이렇게 떡하니 있습니다. 뚜둥탁. 알고 봤더니 지금 다 예약제라서 먼저 오신 손님들이 있대요. 그래서 저희 십이 번으로 쫓겨났습니다. 여기서 재밌게 놀아볼게요. 울릉도에 사는 최울릉입니다.
<laughs> 사십일 년간 사시셨나요?
사십? 예, 예, 사십일 년간 데크에만 사는 최데크예요.
무늬 오징어하고 다니면 막 소라도 있고 뭐 다 있다면서요.
내가 작년에 와봤는데 먹는 거 걱정을 안 해도 돼.
그 정도예요?
어, 물에 손만 담그면 뭔가가 나와.
안녕하세요. 중남미에서 유학을 했다가 돈이 없어서 때려치우고 한국으로 돌아온 행구입니다.
자, 저희 요번 삼 박 사 일 일정 동안 요리를 담당해 주실 거예요. 거의 셰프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맞습니다. 저는 중남미 요리와 일식을 담당하게 됐고요. 에피타이저 본식을 먹기 전에 얌얌! 유후!
죄송한데 핑크색 모자 쓰고 그러지 마세요. <laughs>
왜 그래?
어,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형구랑 같이 오늘 요리를 담당하고 바다에 살고 바다에 죽는 채집과 수렵 그리고 요리를 같이 하게 될 산이라고 합니다. 아유, 왜 이렇게 절어?
형 왜 이렇게 떨어요?
왜 이렇게 절어?
<laughs>
오늘 저는 이제 한식 구월이니까 지금 땡볕에 텐트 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갈증을 해소할 수 있는 시원한 초계탕.
안녕. <laughs>
밤이에요, 밤이. 이고 여섯 살이고.
텐트 이렇게 치는 거 맞아요?
저 사십일 년 동안 텐트 거의 뭐 집 짓듯이 거의 두꺼비 집만큼 짓던 사람들이 우리는.
형 그럼 돌 때 텐트 잡았어요?
우리는 있잖아. 야! 일로 밀어. 그걸 자꾸 밀고 가면 어떡해. 이게 텐트도 손발이 안 맞으면 혼자 하는 게 나은 거야.
그 우산국 박물관이 있잖아.
예.
뭔지 알아? 무슨 박물관인지 모르겠지.
어.
옛날에는 고구려, 백제, 신라가 있을 때 울릉도가 우산국이란 나라였대.
아, 나라였는데 통합됐구나.
어, 그래서 여기에 그 시절의 물품이 있는 거래.
저희는 오늘 이쁜 여캠들만 한다는 브이로그.
<laughs> 그 대신 우리 핑크 모자 썼잖아.
<laughs> 아, 핑크 모자.
어, 됐지.
요걸로, 요거면 되지 뭐. 어.
낚시도 죽기 살기 하지 마. 어.
어, 낚시 그냥 못 잡으면은 사 먹어, 사 먹어.
사 먹어. 어. 사람들이 울릉도 하면 되게 멀게만 느끼거든, 사실은.
근데 생각보다 진짜 가깝더라고요.
어, 가까워. 우리는 안 하지만 안 와보신 분들이 많잖아. 근데 경치나 이런 게 내가 제주도도 가보고 다른 데도 가봤지만 여기가 엄청 빼어나.
그쵸.
물 색깔도 너무 이뻐. 우리 집사람하고 딸을 꼭 데리고 오고 싶었는데 작년에 개고생 컨텐츠라는 거 보고 안 올라고 하는 거더라고. 텐트를 쳐놓고 저동항으로 이동했어요. 울릉도 하면은 꽁치 물회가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로컬 맛집을 물어보고 이쪽으로 이동했는데 뒤에 보면 오징어 회타운이라고 있어요. 작년에 여기 요 뒤쪽에서 무늬 오징어를 잡았던 기억이 납니다. 야간에. 오늘 저녁에도 여기서 한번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네, 찾았습니다. 어민식당이라고 하네요. 여기 물회가 맛있다니까 여기서 물회 한 그릇 먹고 가겠습니다.
꽁치모래가 있어요?
꽁치가 특산물이지.
아, 그래요?
꼭 먹어야 된대. 여러분 다섯 시까지 브레이크 타임이라니까 다섯 시 넘어서 오세요. 로컬 맛집 이 오삼불고기 먹으러 왔습니다. 전주식당에 왔는데요. 여기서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기도 브레이크 타임이래요. 미치겠네. 어디서 먹지? 브레이크 타임인 가게가 좀 많아요. 첫 끼는 파워에이드 제로네. 완전 우여곡절 끝에 한 군데 찾았습니다. 해돋이 식당이라고. 여긴 십 분 후에 오라고 하셔서 왔어요. 왔는데 들어가서 따개비 칼국수 있다니까 한번 먹어볼게요.
헐, 복어탕.
식당구에서 오삼불고기 시켰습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따개비 칼국수.
따개비 칼국수.
이 녀석은 홍따밥.
울릉도 울릉도의 약간 시그니처
홍합하고 따개비 밥입니다. 이거 시그니처 음식이래요. 한번 먹어볼게요.
하게
이거는 까는 거보다.
음, 맛있다. 배 밑에 보면 따개비 많이 있는 거 아니야? 그거 이거야? 그걸 먹어도 되는 거라고? 음. 근데 원래 김치가 맛있으면 음식이 다 맛있는 집이야.
근데 오케이 밥이랑 물회는 먹어봤는데 칼국수는 안 먹어봤는데 그죠?
음. 오삼불고기 양념에다가 밥을 볶아달라 했는데 너무 진심으로 볶아주셨네. 이게 제일 맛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식사를 마쳤으니까 이제 자급자족 뭐 잡으실 건데요?
오늘, 오늘 저녁 요리에 들어갈 메인 식재료가 문어라니까 세비치란 요리를 할 거니까
형, 세비체잖아요. 세비체.
세비체가 문어를 내가 잡을게.
세비체!
내가 누구야?
최문호.
사십일 년 동안 문어를 잡은 최 문어니까 그건 걱정하지 마.
형, 사십일 년 동안 뭘 많이 했네요.
많이 했지.
예.
병행.
복수 전공 같은 그런 느낌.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근데 문의를 좀 해보고는 싶긴 한데 누가 낮에 잘 나온다는 거야?
문이 낮에 잘 나온대요.
작년에 낮에 열두 시간 동안 돌아다녔는데 안 나오던데? <laughs> 밤에 나오던데?
자, 그래서 저희는 태화라는 곳에 이동을 할 겁니다. 제발 잡았으면 좋겠다.
아, 나 누구?
최문어.
어.
자, 잠시 낚시방에 들려가지고 통발 사볼게요. 통발. 통발은 못 참지.
무늬 오징어하고 문어를 잡을 거예요. 가서 그걸로 오늘 저녁 요리를 할 거라서 식재료를 구하러 태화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일단 통발은 세 개 샀고, 자, 통발 미끼 사러 왔습니다. 형 뭐 하실 건데요?
캔꽁치 꽁 캔꽁.
형, 형 발음. <laughs> 꽁치통조림.
야, 진짜 멋있지 않아?
와, 이게 뭐야?
터널도 아닌 것이 그냥 자연적인 바위야.
동굴이네, 동굴.
태화 선착장에 도착했습니다. 자, 여기서 문어하고 무늬 오징어 같이 한번 잡아볼게요.
응?
<laughs> 자, 까꿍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어, 안녕하세요. 꼭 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울릉도에서 낚시 유튜버를 하고 있는 까꿍이티비의 까꿍이입니다. 꿍하! 안녕하세요. 오늘 히트님과 용수님이 울릉도에 낚시 여행 오신다고 해서 만나서 함께 낚시를 즐겨볼 예정입니다. 얼른 옷을 갈아입고 스님들을 맞이하러 가보겠습니다.
자, 울릉도 대표 낚시 유튜버 까꿍님인데 오늘 무늬 오징어 확실한 거죠?
아, 당연하죠.
저기 우리 일행들 어떻게? 자, 우리 일행들. 자, 저, 저 멀리서도 보이죠? 핑크 뚜껑. 오늘 무늬 오징어 안 나와도 돼요? 용수 형이 사준다 그랬으니까. 자기는 뭐 사십일 년간 무늬 오징어만 한 최문희 씨라고 못 잡으면 사준다 그러니까.
네, 지금 태화 선착장에서 무늬 오징어 잡으려고 등산을 하고 있네. 너무 힘든데 하, 벌써 지쳤어요. 난 지금. 벌써 지쳐서 땀이 너무 힘들다. 저 아래 포인트까지 가야 되는데 내리막길이긴 한데 여기서부터 또 저기까지 가야 된대요. 벌써 낚시하시는 분들이 계시네.
최문희 씨 괜찮으세요?
나 하루에 천보를 안 걷는데 일주일 걸을 거 걸은 거 같아.
정보를 안 걷는데.
저기 가면 이제 앉아 있어야 될 것 같아. 왜 이런 데로 왔지?
그니까요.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이런 잔바리는 안 잡아, 나 같은 사람은. 그런 것들은. 자, 여기 어떤 포인트예요, 까꿍님?
무늬오징어 농장부 포인트.
나와요? 오씨.
오, 괜찮아요.
나 지금 <laughs> 발목 돌아. 아! 나 발목 돌아간 것 같아. 네, 여기 지금 중국에서 낚시 관광 오신 분들 많이 오셨죠? 빨간 모자 쓰신 분들. 중국 상하이에서 무늬 오징어 잡고 싶다고 해서 울릉도 오셨습니다.
형님 로드도 주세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내 스타일 아니네, 낚시. 내 스타일 아니야.
작년이 천국이었죠.
작년에 천국이지.
작년이 천국이었죠.
어. 아우. 여러분, 지금 내가 느끼기에는 일부러 이런 데를 데리고 다니면서 뭔가 체력의 저하를 만들어내려고 하는 그런 약간 지금 너무 힘들거든요. 지금 저기를 넘어온 거야, 저, 저 뒤에. 절로 이렇게 해서.
자, 이제 드디어 포인트 도착했습니다. 이제 첫 캐스팅 한번 해볼게요. 지금 해창인데 내가 알기로는 완전 깜깜해져야 무늬오징어가 나오기 시작하는데 한번 해볼게요. 못 믿겠어. 날 일로 데려온 이유도 모르겠고.
형 어떻게 해야 돼요?
아무것도 모르겠어.
액션 한번 알려주세요.
액션 막 후드려 까면 되지.
오! 최문희 씨.
사십일 년. 와, 나이스.
나 한 번도 못 잡아봤는데.
나이스. 야, 진짜 델롬 데리고만.
야, 이거 왜 또 가? 가지마.
야, 큰가 보다.
크다, 크다, 크다.
크다, 크다, 크다.
크다, 크다, 크다. 모기투원.
형 이거 그냥 계속 감아요?
감아, 감아, 감아.
어, 저 온다, 저기 온다, 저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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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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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나이스.
나이스.
원준아, 랜턴 좀 갖다 줘.
랜턴, 랜턴.
와, 와, 나이스다.
나이스.
이게 델롬 델입니다.
가자, 이제 들어가자, 이제.
델론데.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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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드롭봉.
다리 걸렸는데 하나인데?
하나, 둘.
어.
하나, 둘, 셋. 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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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 어, 어, 어. 어!
내가 드롭봉 안 된다고 했잖아요.
드롭봉을 잘못했어. 왕왕왕왕왕왕왕왕왕. 두둥탁.
까꿍님 봤죠? 무늬오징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최문희 씨 보셨죠? 요렇게 하는 겁니다. 또 잡으면 되지. 믿을 거 나밖에 없겠다.
지금 무늬오징어 입질을 한 세 번 받았는데요. 잡아내지 못했어요. 그래서 앞에서 문어 잡으러 갑니다. 제가 최문어거든요. 사십일 년 동안 문어만 잡은. Let's go. 여러분, 이런 말 하기 뭐하지만 제가 요 밑에서 팔백구십짜리를 잡았던 자리가 저 밑에예요. 무늬 같은 무늬 잡았는데.
집에 가지 마시죠.
밤이 가자. 야, 여기 바람이 너무 시원하네요. 물속에 들어가 봤더니 문어가 없답니다. 그래서 일찍 복귀할게요. 일찍 복귀해서 우리 또 동생들 요리 잘하니까 맛있는 거 먹도록 하겠습니다.
가만 볼게요.
멀리서 왔다고 까꿍님께서 귀한 독도새우를 사주셨어요. 오늘 저녁에 같이 먹을 겁니다. 아, 이런 걸 어디서 먹냐 진짜. 대박. 와.
와.
근데 얘 좀 무섭게 생겼다, 그지?
어, 에어리언 같아.
국물이.
이게 거의 바다 국을 만들어야 되거든.
마늘 주시면
꽃 얘, 얘는 딱 깔아서
그러면 따로 놓던가.
여기다 놔주세요.
따로 놓던가. 그걸 그럼 다 갖다 어떻게 고르라는 거 이렇게 다 따로.
여기다 놔주세요.
많이도 처먹었네 또.
여기 와, 진짜. 진짜 우리 까꿍님 때문에 진짜 호강한다, 호강해.
이거 진짜 호강한다. 이거 뭐.
<laughs> 형 피로가 싹 날라갔잖아요. 응. 저희는 파스타를 먹었던 기억도 싹 날라갔어요.
한 번 더 갑니다. 여기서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한 번 더 갈아줍니다.
죄송해요.
오, 느낌 있다, 느낌 있어.
예,
오.
완성됐습니다.
자, 이게 바로 까치오 페페라는데
와.
맞습니다.
제가 먹어보니까 나쁘지 않아요. 맛있어요.
여담으로 저스틴 비버가 공연 끝나면 항상 먹는 파 먹어요.
이천 번 들었어. 요즘에도 먹는데?
좀 연락 안 해봐.
인정.
잘 먹겠습니다. 와,
너 형이 소주 사줄까? 큰 걸로? 이게
향 미쳤다. 어, 뜨거 뜨거 뜨거.
이거 뭐, 뭐 어떻게 뭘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네.
와, 진짜 맛있는데?
요걸 해야 돼.
독도라면이다 이건. 와, 죽인다 죽여. 이 명이나물에다가 요렇게. 와.
이제 취침 매트입니다. 텐트인데요. 내일 일어나서 물속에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네, 울릉도 이틀째 날이 밝았습니다. 앞에 보면 공사하는 데도 있고 텐트 친데 바람이 안 불어서 너무 더워요. 그래서 일어났는데 저 앞에 망치질하는 아저씨들 시끄러워요. 캠핑장에서 웬 공사야. 여섯 시부터.
용수 형, 이제 우리 뭐해요?
어? 우리 학포 가서 수영할 거예요.
모수?
수모.
아니 모닝 수영.
모닝 수영이야?
<laughs> 자, 엠지예요.
역시 요즘 애들이라.
형, 그럼 저희 오늘 어디로 가요?
아, 우리 지금 학포로 가고 있는데 물속이 너무 이쁘다 그래서 나도 한번 처음 도전해보려고.
형 근데 시력 안 좋지 않아요?
그냥 그 느낌만 느껴보려고.
형은 여기 물색 진짜 깨끗하거든요. 근데 형은 딱 들어가잖아요?
어.
뿌연 느낌일 거야.
나 오늘 해보고 아 이거에 뽕 맞는다. 나 라식할 거야.
아 근데 이거 좋아요. 저 이래서 자격증 에스에스아이 자격증도 땄어요.
음. 나도 딸 거야.
형 못 따요?
아 그래? 왜 이 세상은 내가 하는 건 다 안 된대?
<laughs>
야 얼마나 좋아. 더운데 땀 흘리고 들어가서 시원하게.
음. 선크림만 잘 바르면 돼.
선크림 안 발라?
형 그러면 최오징어 구이 되는 거예요.
쌍남자. 난 태어나서 선크림을 한 번도 발라본 적이 없는 사람이요. 사십일 년 동안 어, no sun이요.
맞아요?
최노선. 여기가 학포 해변이라는 곳인데요. 오늘 여기서 저희가 스노클링을 할 예정입니다. 저기 다이빙샵이 있어서 다이빙샵에 허락을 받고 들어갈 건데 작년에 왔었는데 여기서 공사를 하고 있었어요. 물색이 정말 아름다운 곳이거든요. 여기 들어가서 수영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스쿠버 샵에서 저희가 좀 허가도 받았고 인생 처음 물질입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물속 세상이 과연 어떨까 엄청 궁금했거든요. 밤아, 밤에도 수영할 수 있어? 자세히 보시면 돌돔 새끼들이 있어요. 치어들이. 어, 영상에서 찾으신 분들은 댓글 바랍니다.
형은 안경 써야 되겠다.
안 되겠지.
<laughs>
사십일 년간 인상만 써온 최인상입니다.
아니 아니 바다 바다.
바다 오늘 처음이에요. 나 찾지 마. 앞에 배는 게 없으니까.
아 형 잠깐만, 이게 뭐야? 형! 이런 거.
야 행구야, 이건 아니다. 행구야,
오호! <laughs> 일 번 타자 탑게이. <laughs> 간다. 와 시원하다. 오! 아니 채물깨 씨 들어가세요. 형 근데 형 오리발이 좀 작다.
이거 왜 이렇게 작은 걸 샀어요? 뭐 큰 거 사줘야지. 들어가 보겠습니다.
형 조심 조심. 불안해 죽겠어.
사장님들 정리 똑바로 하고 가셔야 돼요.
단디하고 가시죠, 단디.
네네. 이빨 띄고 치마 띄고.
지금 물질해가지고 뿔소라를 지금 잡아왔거든요. 요거 우리 점심 식사로 초계탕하고 같이 먹어보도록 할게요. 와, 오늘은 네가 요리사?
아, 형 이거 야생은 또 져줘 형.
잘하네. 섬세한 면이 좀 있다.
아, 형 얼굴 봐봐야다.
얼굴은 죄송합니다. 병뚜껑 다시.
요 정도.
오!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셰프님, 오늘의 요리는 어떻게 되죠?
아, 오늘은 물놀이하고 나왔지 않습니까? 덥잖아요.
네네네.
대낮이에요. 시원하게 초계탕 한 그릇 말아서 한 그릇 이제 대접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재료는 어떻게 돼요?
재료는 야채들, 제가 이틀 전에 직접 잡아온 닭입니다.
어,
그리고 요건 제가 직접 산 동치미 육수. 대기업 맛입니다.
어,
지금 안 시원한데 시원하게 바로 만들 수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아, 어,
저희 조수님께서 바로 살얼음 동동 띄워서
거의 조교폼인데?
<laughs>
왜 탄다 탄다 탄다.
시리야 사 분 뒤에 깨워줘. 이게 이연복 셰프님한테 직접 전수받은, 유튜브로 전수받았죠.
유튜브로? <laughs>
아, 잠깐만. 여기다가 소금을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넣어줍니다.
색이에요?
지퍼백에.
어,
그래야지 여기다가 저의 특제 술을 또 넣어줍니다.
이건 뭐예요?
요건 제가 집에서 직접 만들어 온 닭 육수에다가 양념을 해왔어요.
이건 뭐예요?
큰일 날 뻔했네. 아까 나 물놀이하고 이거 레모네이드인 줄 알고 먹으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넣고
정신 차리고.
어?
어, 실이 됐다, 실이 됐다, 실이 됐다.
시리 시리 시리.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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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여보세요? 다 익었다고요? 알겠습니다.
방송 욕심 장난 아니네 형님. 형 지금 엄청 뜨거운데.
우와, 너무 뜨거워요.
물이 넘치는데요?
형 약간 어설픈데요?
이게 지금 저희 캠핑 감성입니다.
어, 거기 봉지 하나 있는 거 아니야?
여기다.
이거는 뭐예요, 형? 그 일본식으로 이렇게 막 까꿍님.
네?
<laughs>
언제 메인 셰프 돼요, 행구님은?
오늘 밤이요.
오늘 밤? 세비치 기대하고 있다.
네.
훌륭하게 해내야 돼.
이거 드셔보시고 깜짝 놀라시, 놀라시면 안 됩니다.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맛있게 한번 말아보겠습니다. <laughs> 네.
콸콸콸?
육수를 콸콸콸 부어줍니다. 이렇게 어, 되나 <laughs> 싶을 정도로 넣어줍니다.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넘칠 정도로.
다 같이 먹을 거기 때문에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laughs> 깨를 많이 뿌려줍니다.
오메 많은 것.
예.
깨는 어떻게 뿌리느냐?
야, 버리는 게 더 많은 것 같은데?
잠깐만 잠깐만.
야, 안 들어갔어. 자, 학포에서 만든 초계 국수입니다. 우리 동생들이 맛있게 만들었는데 얼마나 준비를 많이 했는지 한번 먹어보고 평가를 제대로 한번 해볼게요. 야, 이거 이러다 라면 광고 들어오는 거 아니냐?
이렇게 가까이 찍는다고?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아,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아, 예쁘다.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초계 국수.
어, 면도 안 삶아도.
음, 야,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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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여러분 진짜 맛있어요.
혹시 얼음 파나요?
너 꿈이 식당 차리는 거냐 혹시?
아, 여기 가까.
이게 뿔소라인데 여러분들 초장을 넣어서 먹잖아요. 초장 없이 한번 그 트러플 뭐 여덟 단계인가 팔 퍼센트인가 한번 먹어볼게요.
진짜? 많다고?
맛이 어때요?
그냥 우리가 먹던 뿔소라가 아니네. 달라.
제가 캐왔잖아요.
그리고 이거 마법의 트러플이다.
마법의 소스.
마법의 트러플. 까꿍이 한번 먹어봐요 빨리.
아, 저 해산물을 못 먹어서요.
아, 하나만 먹어봐, 하나만.
무섭게 생겨가지고 조그마한 거 먹어봐야겠다.
아, 조그만한 거에서 트러플 그만큼 찍어.
와.
먹어봐.
냠냠.
<laughs> 먹을만하지?
생각보다 괜찮네요. 이게 입안에서 울릉도가 헤엄을 쳐요.
아, 먹어봐. 이거 향이
히트! 어, 좋아.
문이 잡았다 그래서 지금 달려가신다.
무니.
자, 자, 아, nice! Nice, nice!
우와! 와, 뭐야?
Nice, nice!
와, 뭐야?
Nice! 이야.
까꿍맨이죠.
야, 오늘 저거 해먹을 수 있겠다.
이야,
나이스.
여기까지 따라왔어?
아! 야!
이야.
하는 방법도 달라.
까꿍이네 심이 어떻게 하는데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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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두룩 까꿍! 아, 죄송해요. 한 번만 더. 후두룩 까꿍!
오.
아이, 후두룩 까꿍! 아, 큰 거는 안 해봐가지고.
제가 한번 할게요.
<laughs>
포도로 깍꿍.
오, 이거지.
그렇지.
자, 이제 포인트 이동해서 다른 곳에서 한번 또 뭐냐 오징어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 해군기지란 곳에 왔는데 이곳에서 뭘 할 거냐면요. 짜란. 요 카약을 타고 팀런 낚시로 무늬 오징어를 해볼 겁니다. 배를 타고 나가서 해볼게요. 구명조끼 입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카약을 탔거든요. Let's go let's go. 울릉도 와갖고 아주 호강하네요. 저 앞쪽에 부표가 이십오 미터권 정도 된다고 해요. 지금 거기까지 가서 포인트라니까 거기 가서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캐스팅 한번 해볼게요. 보라보라를 또 선물로 하나 얻었습니다. 여기 왔더니 카약에 옆에 친구 하나 붙었습니다. 물고기가 이상해. 수직으로 서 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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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오호, 나이스! 헤헤, 나이스! 바로 잡아버렸지. 지금 한 마리 잡고 입항하고 있어요. 많이 잡으면 안 돼. 카약은 일몰 삼십 분 전인가까지밖에 못 한대요. 어두우면 아무래도 위험하니까 해가 지고 있어서 빨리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여기 울릉도에 해녀분들 오셨네요.
아이고, 많이 잡으셨어.
어, 많이 잡으셨어요?
예, 저희는 뭐 항상 잡.
울릉도 갈고리 할머니라고 아주 프로예요, 프로.
최문희 씨.
자, 포도로 깎고 한번 하겠습니다.
후두룩 까꿍! 후두룩 까꿍!
어, 움직였는데?
아, 이 사람이 오케이! 까꿍 까꿍 까꿍.
형님 수고하셨어요.
한번 나 늙은 것 같지 않냐?
<laughs> 형 똑같대요 지금.
너무 멀어.
오징어랑. 죽인다 죽여.
간단하게 라면을 먹었어요. 라면을 먹었는데 어제 여기서 자보니까 새벽에는 춥고 아침에는 너무 더워가지고 오늘은 숙소로 이동을 할 겁니다. 스테이 태연. 네, 지금 숙소를 구해서 지금 왔습니다. 사동인데요. 위치가 너무 좋은 게 우리 여객선을 타고 내리는데 바로 앞에 있어요. 동쪽이나 서쪽 다 왕래가 가능한 곳에 다 봤습니다. 이름은 스테이 태연이라고 하는 곳이에요. 근데 계단부터 이쁘게 돼 있네요. 보고야, 언제 왔어?
이제 보거라고 부르지 말고 태연이라고 불러주세요.
어, 태연이야?
<laughs>
어, 실내도 리뷰를 보니까 되게 좋더라고. 이쁘게 돼 있습니다. 스테이 태연에서 계단 딱 올라오시면 요렇게 티타임 할 수 있는 테이블이 여기서 딱 보시면 바로 바다가 보입니다. 어, 집주인이신가 봐요?
예, 어서 오세요. 여기 먹방 촬영하시면 되고요.
우와.
저 티비 보시면 되고요. 여기 냉장고고요. 저 안에 소주 세 병 있습니다.
아니 근데 울릉도에서 볼 수 없는 인테리어 아니야?
네. 이거 절대 볼 수 없죠.
와, 침실에 티비 실화?
이거, 이거 봐야 돼, 이거.
야, 이거 뭐야?
와, 형 완전 좋아. 갬성. 요.
와, 이거 봐. 근데 이거는 와이프, 여친 이렇게 와야 됩니다. 남자끼리 오지 마세요.
아, 이거 좀 속상하네, 남자끼리.
이 집 내가, 와, 근데 신축인 것 같아요. 엄청 깨끗하게 돼 있고, 음, 사장님 거의 결벽증인데? 야, 이런 거 봐. 이런 거 하나하나 딱 여자들이 좋아할 만한 딱.
와, 에어컨 최신형이야.
여기도 에어컨 있고 거실에도 에어컨이 있어요. 여러분 쓰실 수 있는 거 다 있네. 전자레인지, 커피포트, 토스트기, 냉장고, 싱크대, 후드, 복어. 그리고 여기 딱 앉아서 아침에 식사하시면 ocean view예요.
여기 ocean view예요. 음.
여기가 바로, 바로 항구인데 바다가 바로 보이는 곳이에요. 이쪽에 방이 끝에 또 하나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에어컨이 있어. 여기도 화장실이 있어요. 화장실이 있어서 방 두 개를 독립되게 쓸 수가 있어요. 와, 너무 좋다. 여기도 큰 창이 하나 있네요. 여기도 ocean view가 보이는 곳 같아요. 이번에 저희 집사람하고 우리 딸하고 안 데리고 왔거든요. 왜냐면 잠자리가 조금 불편해서 못 데리고 왔는데 아마 이곳에 데리고 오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어? 你好.
너무 깨끗해서 大家好.
딸, 하여튼 너무 좋네요. 나중에 우리 딸하고 와이프하고 같이 한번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성격 보이네.
이 깔끔하지 않는 사람은 절대 못하는 건데.
와. 야, 이거.
이야, 야, 위생 상태 너무 좋다. 와, 이거 디테일. 이거 내, 제 거잖아요.
어, 나 여기다 밥 먹어야겠다.
이게 엔드 그레이 도마라고 최소 이십만 원 넘는 거야. 와, 근데 진짜 좋다. 와, 식기 다 있고요.
몸만 오시면 되겠네. 어, 이거 용스커버리지? 어, 아니구나, 스마일이네.
음.
이건 뭐지? 독도 가서 인증샷 찍으라고 하는 건가 보다. 와. 여기 나갈 때 들고 나가라고. 그거 뭐야? 밖에서 커피 뭘로 드실 거예요? 뭘로 먹을까요?
테이크아웃, 테이크아웃.
그렇지. 테이크, 테이크아웃 잔하고 컵까지 다 준비해 놓으셨어요.
어, 스팀 다리미.
스탠다림이야? 그냥 여러분 몸만 오시면 되겠는데 여기는? 다 있는데? 우리 집보다 더 좋은데? 아마 우리 집사람 여기 데리고 오면 이 집 사줘 이럴걸?